자, 일단 사백이십팔 번부터 볼게요. 다음 중 옳은 거 찾으라 했습니다. 내변의 길이 같으면 정사각형인가요?
어,
아니죠. 내변 길이 같으면 우리 마름모라고 그러죠. 마름모. 그러면 언제 우리가 얘를 정사각형이라 할 수 있냐면 내 각도 크기가 똑같아야 돼. 틀렸고, 그 다음에 삼 번. 세 내각의 어, 크기가 같은 삼각형은 정삼각형이다. 얘는 어떨까요?
맞아요.
이거는 맞겠죠? 그렇죠? 어, 얘는 맞습니다. 육십, 육십, 육십 도면 당연히 변의 길이도 자연스럽게 똑같아지기 때문에 어, 얘는 변의 조건이 없어도 맞아요. 그 다음에 삼 번. 정다각형의 어, 모든 외곽의 크기는 같다. 정다각형은 내각도 다 같잖아. 내각도 같다 보니까 외곽도 크기가 자동으로 똑같습니다. 얘도. 됐죠? 그 다음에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다각형은 어, 정다각형이다. 얘는 맞는 말일까 틀린 말일까?
음,
틀려져. 왜 틀렸을까요? 얘는?
직사.
변도 없지. 어, 변의 길이에 대한 내용이 없잖아요. 그치? 어, 변의 길이도 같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 뭐 직사각형, 아까 얘기 잘했네. 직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이 전부 다 구십 도긴 하잖아. 하지만 그거를 우리가 정사각형이라고 안 하죠. 그렇죠? 변의 길이는 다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오 번 정다각형은 한 내각과 외각 크기, 이건 아니죠. 정다각형은 뭐 이런 건 되겠다. 정사각형이면 구십 도, 구십 도겠다. 그렇지? 근데 정삼각형만 해도 육십 도, 백이십 도고 이렇게 해서 서로 같을 수가 없겠지. 그래서 답은 이 번하고 삼 번만 답입니다. 이 번하고 삼 번. 됐을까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그 사백삼십사 번 볼까요? 자, 다각형의 내부의 한 점에서, 자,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을, 이런 다각형이 있으면 내부의 한 점에서 꼭지점의 선분을 그었대. 그럼 그 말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거미줄처럼 쳤다는 소리야, 얘들아. 그러면 지금 오각형에서 내가 그었을 때 삼각형이 몇 개 생겼어? 다섯 개 생겼죠. 그러면 저거는 구각형이면, 아니, 아홉 개면 몇 각형이겠어? 구각형이겠지, 그치? 어, 그래서 구각형이라 쓸게. 자, 이 구각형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어떻게 구하죠?
오 빼기 삼.
구 빼기 삼이죠, 삼. 어, 대각선 개수. 삼 빼야 되니까 답은 이입니다. 이. 됐을까요? 어, 그러면 다음 넘어갈게. 자, 다음 넘어가서 몇 번 보시냐면, 어, 쭉쭉쭉 넘어가서 사백육십구 번 보세요.
잠깐.
자, 우리 요거 그 별 얘기 예전에 했던 거 기억나? 별. 어, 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더했을 때가 백팔십이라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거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어, 여기 이십오고, 사십오고, 오십오고, 삼십오잖아. 그치? 그러면 얘네 네 개 일단 더하면 몇 도니, 이게?
어,
이래 더하면 팔십이고, 그치? 이래 더해도, 어, 팔십이네. 그치? 더하면 백육십이네. 백육십이니까 나머지 하나는 이십 도겠네. 그쵸? 이렇게 하나 이제 먼저 해놓고.
됐니? 자, 그럼 X 구해보겠습니다. X는 어떻게 구하냐면 이렇게 구하면 돼요. 잘 보세요. 요 삼각형 있지? 요 삼각형. 요 삼각형에서 오십오랑 삼십오랑 더하면 X가 바깥쪽에 외곽이 되겠지, 그치? 그럼 이 X 몇 도일까요? X는 구십 도야, X는. 그러면 이 Y는 어떻게 구해야 될까요? Y는?
오십오 도.
음, 오십오 도랑 사십오 도. 요 삼각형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어, 요 삼각형에서 내각의 크기 합이 이제 백팔십이니까 일에 둘이 더하면 백이잖아? 그럼 요 자리는 팔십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둘이 더하면 오십, 아, 구십하고 팔십이니까 답은 백칠십 이렇게 되겠지. 백칠십. 됐을까요? 됐어요. 아, 그래서 여기까지가 여러분들 그 알피엠 숙제해 왔던 거고요. 그 다음에 저것도 봅시다. 먼저 그 개념원리 숙제해 온 것도 보겠습니다. 오늘 개념원리 숙제가 백사십삼부터였죠? 백사십삼부터. 요거는 우리 저번에 그 회전체 했던 거. 어. 오늘 요거 틀린 것만 좀 보고 마무리를 할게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많이 틀린 게 백오십칠 페이지 볼까요? 아, 백오십칠 페이지에 육, 칠, 팔 번 요, 요런 거 한번 볼까요? 육 번 요거 봅시다. 자, 육 번은 요거 돌리면 얘들아 이거 무슨 모양 되니?
원기둥.
원기둥 되는 거 맞지, 그치? 어, 원기둥 되는데 얘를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른대. 회전축을 포함한다는 거는 이렇게 자른다는 소리야, 이렇게 자른다는 소리야. 위에서 아래로 자른다는 소리야, 그치? 어, 위에서 아래로 자른다는 소리야. 그러면 모양이 어떤 모양이 나올까요? 모양.
직사각. 전면은 전면은 직사각.
모양은 직사각형이 나오겠지. 직사각형, 그치? 근데 이 직사각형이 이런 요런 건 말고 이거 두 개 합친 게 나오겠죠. 왜냐면 이거를 돌렸을 때 자르는 거니까 합쳐진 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럼 하나가 이십이면 넓이는 얼마겠어? 사십이겠지, 사십. 어, 그리고 단위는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하시면 되고. 됐죠? 그 다음에 칠 번 원뿔의 밑면의 반지름 구하라 했습니다. 자, 우리 여기 구 센티미터고 백이십 도니까 이거 구할 수 있는 거 맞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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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한번 구해볼게. 자, 얘는 어떻게 구하냐면 일단 얘가 반지름이 구야. 그럼 지름은 몇이야? 지름은 몇 센티미터지? 십팔 센티미터야, 그치? 그 다음에 우리 요거 부채꼴의 어, 호의 길이는 삼백육십 분의 백이십 이렇게 이제 하겠죠, 그렇죠? 어. 십팔 파이지 정확히 말하면. 그러면 요거는 요 자리가 육 파이가 될 거야. 육 파이 맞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였었냐면 이 육 파이가 뭐랑 똑같냐면 이 노란색 여기 동그라미랑 같다 했어, 그치? 그래서 얘는 어, 여기도 육 파이인데 이 둘레가 육 파이려면 지름이 육이어야 되는 거잖아. 그럼 반지름 구하라 했으니까 답은 몇 센치? 삼 센티미터 이렇게 하면 되겠죠. 삼 센티미터.
팔 번 회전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찾으라 했습니다. 자, 일 번 원뿔대. 원뿔대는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이런 거. 아이고, 아이고. 이런 게 원뿔대지. 원뿔대는 이웃한 두 각이 직각인 사다리꼴 요거 요거를 양끝각이 모두 직각인 이변으로 돌렸을 때 생기는 입체 도형이다. 맞죠? 어, 일 번 맞고요. 이 번 원뿔을 수직, 어, 회전축의 수직으로 이렇게 잘랐을 때 이렇게 잘랐을 때 원 되는 거 맞지? 다만 모양은 좀 다를 거야. 위에 자르면 조, 조그만 거, 밑, 밑에 자르면 큰 거 나올 거고. 삼 번 원뿔대의 밑면 합동 평행 맞나요? 이거 두 개? 평행은 맞지? 그치? 근데 합동은 아니죠. 크기가 좀 다르지, 그치? 삼 번 틀렸고요. 사 번 반구, 반구를 회전축의 수직으로 잘랐대요. 회전축 수직으로 잘랐으니까 이렇게 자른 거죠. 어, 이렇게 자른 것도 원 맞고. 오 번 원기둥의 회전축과 원기둥은 회전축이 여기 있죠. 가운데. 모선은 어디 있냐면 여기 있어요. 여기. 이게 모선이야. 끝에 옆에. 요거는 항상 이렇게 평행한 거 맞겠지. 그래서 답은 삼 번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요거 정리됐으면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삼 번 보겠습니다. 자, 칠면체인 각기둥이래. 여러분, 각기둥인데 칠면체려면 위아래 하나씩 있어야 되고 옆에 뭐 몇 개 있어야 돼? 다섯 개. 그럼 몇 각기둥이겠어 이거? 오각기둥이겠지? 오각기둥은 모서리의 개수가 어, 세 배 해야 되니까 열다섯 개고요. 팔면체인 각뿔이야. 그럼 바닥에 하나가 있으니까 옆에는 몇 개가 있어야 될까? 일곱 개니까 이건 무슨 각뿔? 칠각뿔일 거야. 칠각뿔. 꼭지점의 개수는 여덟 개겠죠. 빼면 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 오 번 볼게. 정다면체. 우리 정다면체 생각나죠? 다섯 개 했던 거. 자, 한 꼭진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다섯 개인 거는 어, 정이십면체 밖에 없는 거 맞죠? 그렇죠? 나머지는 다 세 개 아니면 네 개야. 그 다음에 모든 정다면체는 평행한 면이 있다? 얘는 어떨 것 같아? 일단 정육면체는 있어. 그치? 정육면체는 위아래가 평행하잖아. 양옆도 마찬가지고. 근데 정사면체만 해도 그렇지 않고요. 그리고 심지어 정팔면체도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정팔면체가 그림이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그치? 어, 이렇게. 근데 여기서 누가 평행하겠어? 다 위에는 이렇게 보고 있고 밑에는 이렇게 밑으로 보고 있잖아, 그치? 그래서 요거는 평행한 게 애매합니다, 그쵸? 그 다음에 정이십면체 이런 것도 생각을 할 수가 없겠지, 그치? 그래서 요거는 어, 틀렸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정육각형인 면으로 이루어진 거. 정육각형인 게 있나요? 없지 않나? 삼, 사, 오 아니야? 삼, 사, 오? 이거 틀렸고요. 사 번 면의 개수가 가장 많은 정다면체, 정이십면체죠. 요거의 꼭지점 개수는 열두 개 맞고요. 오 번 정다면체의 면의 모양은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맞죠? 그래서 답은 이 번하고 삼 번 이렇게 두 개 골라주시면 됩니다. 됐을까요? 자, 그러면 넘어가서 이제 뒤에 마지막 페이지에 사 번하고 오 번 요거 보겠습니다. 자, 얘들아 사 번 이거 유제 사 번 정이십면체 한가운데를 연결하는 거. 이건 내가 외워달라 했지. 정사면체는 그대로 정사면체야. 근데 육은 팔이고 팔은 육이고 이렇게 크로스 된다 했어. 크로스 크로스. 그러면 정이십면체면 뭘까? 정 십이면체가 나와야 돼요. 정 십이면체.
자, 정십이면체의 모서리는 서른 개고요. 면의 개수는 당연히 열두 개일 거고 꼭지점은 스무 개겠죠. 꼭지점 스무 개. 그러면 둘이 더해서 이거 빼줘야 되니까 답은 스물둘 이렇게 하시면 되고. 아, 내가 그 얘기했죠. 요거 나는 빨리빨리 푸는 게 그 표가 나는 그냥 쫙 여기 머릿속에 떠 있는데 여러분들 잘 그 떠오르지 않을 테니까 조금 약간 막힘이 있을 수 있어 이거. 됐죠? 자, 그 다음에 그 오 번. 자, 이 오 번을 돌리면 무슨 모양이 나올까요? 이거 오 번.
약간 화살표 약간
음.
약간 화살표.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이제 원래 그냥 돌리면 이걸 월, 원래 그냥 돌리면 그 저게 나올 거 아니야. 원뿔 뒤집은 게 나올 거 아니야. 그죠? 어, 그냥 돌리면. 근데 얘를 지금 어떻게 보면 판 거잖아. 안에를. 파낸 거잖아. 그러면 어떤 모양이냐면 그 너네 저거 생각하면 돼. 아이스크림 콘?
베트남.
아이스크림 콘 생각해봐. 아이스크림 콘 보면 가운데가 비어 있잖아. 겉에만 이렇게 되어 있고 안에 이렇게 아이스크림 짜서 넣잖아. 그치? 그거 콘 아이스크림 요거 이렇게 생긴 거 있죠. 어. 그거 그런 거 생각하면 돼. 그런 거랑 이제 약간 비슷한 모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근데 요거를 회전축에 포함하는 면으로 잘랐대. 그럼 얘가 어떻게 나온다는 소리냐면 모양이 이거 V자 모양이지. V자. 요 모양이 나온다 소리야. 요 모양이. 그럼 요 모양의 넓이를 구해달라는 소리겠죠. 자, 그럼 요거는 어떻게 구하냐? 하나 구해서 두 배 하면 돼. 어차피 똑같은 게 두 개 나올 테니까. 그죠? 자, 얘 넓이 한번 구해볼게. 밑변이 이 센티미터야. 밑변이. 그러면 얘가 밑변이면 높이는 몇 센티미터겠어, 얘들아? 높이. 높이 오지, 그치? 이쪽에 쳐다봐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이, 오, 십에다가 절반인데 어차피 두 개잖아. 양 사이드 두 개 있으니까 답은 십이고 단위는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어떤 모양인지는 상상이 돼? 어떤 모양인지는. 어. 그래요. 그렇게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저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따로 뭐 저거 안 했었고, 진도 안 나갔었고, 어, 여기까지 해서 다 마무리했고, 어, 숙제한 것도 내가 다 풀어줬죠, 그쵸? 어, 숙제한 것도 다 여기까지 풀어줬고, 그 우리 어, 뭐냐 오답 이제 할 건데 오답 하기 전에.